여러분은 라오스라는 나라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기에 이 영상을 시청하실 겁니다. 여행, 거주, 사업, 은퇴 이민, 새로운 출발, 그리고 꼭 라오스만이 아닌 동남아, 나아가 세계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이에 많이 부족하지만 10년간 제가 느낀 라오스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라오스라는 나라를 여행으로 올 때는 쉽게 느끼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이는 라오스인들과 일이나 생활을 같이 해봐야 제대로 느낄 수 있고요. 제가 느낀 라오스는 무엇보다 자기 자신이 우선시되는 곳입니다. 이타심이 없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한국인에게는 중요한 의미인 우리, 공동체, 함께 이런 개념들이 좀 부족한 느낌이랄까요? 전부는 아니겠지만 국가를 위해 일하는 공무원들도 국가의 발전, 위상, 애국심 이런 것보다 자신의 주머니를 채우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최빈국 라오스도 이제 꽤 많은 차량들이 있는데요. 이에 출퇴근 및 점심시간은 물론 그 외의 시간에도 교통체증이 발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교통체증은 운전교육의 부족과 더불어 자신의 일을 위해 교통의 흐름을 방해하는 주정차와 끼어들기, 꼬리물기, 뒷차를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운전습관 등 전체의 흐름과 조화보다는 자신을 우선시하는 개인주의와 나아가 이기주의가 원인입니다. 교통의 흐름을 위해 앞차와의 거리 유지를 위한 속도는 잘 안 지키고 my way 하시는 분들도 많고 뒷차가 기다리건 말건 길을 막고 상점에서 물건을 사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는 라오스의 문화 특징 중 하나인 법벤양의 영향으로 보이는데요. 좋게 생각하면 사소한 피해 정도는 서로 눈 감아주고 양보해준다고 생각하며 마찰을 피할 수는 있지만 그 사소한 일들이 너도 나도 하게 되고 쌓이게 되면 국가 전체의 발전에 커다란 방해 요소가 되는 문화이기도 합니다. 이는 한국인의 눈에는 살짝 문화 충격으로 다가오기도 하지만 이 역시 우리 문화와 다른 것뿐 틀린 것이라고 할 수 없는 라오스의 문화 특징이기도 하고요. 전체나 우리의 발전, 남의 작은 피해보다는 내 만족이 우선시되는 이곳 문화를 아신다면 이는 라오스를 이해하시는 첫걸음이 되실 듯합니다. 최빈국인 라오스는 경제적으로 참 열악한 나라입니다. 이에 국민의 대부분은 주변국에서 수입되는 저품질의 물품들을 쓰고 생활하고 있죠. 또한 대부분이 브랜드에도 큰 신경을 쓰지 않는 어찌 보면 참으로 편안한 국가입니다. 그렇다고 라오스는 소비 문화가 없을까요? 라오스는 결혼식, 장례식, 분반, 지역축제 등 경제 수준과는 어울리지 않을 정도의 행사를 성대하게 또 자주 합니다. 또한 라오스에는 힘든 사람만 살고 있다는 인식을 심어주는 일부 영상들과는 다르게 꽤 많은 상류층도 존재하고 있고요. 이 상위 10%의 부자들은 자신들만의 공간에서 부유한 여건에 따른 나름의 큰 소비를 하며 살고 있습니다. 집을 지을 때는 천년을 간다는 마이두라는 나무를 써야 하고 물은 에비앙만을 마셔야 하며 수억 이상의 차를 여러 대씩 소유하는 건 기본 수준이고요. 선진국들의 재벌급에 비교할 순 없지만 나라의 경제 수준에 비해선 헉소리 날 정도의 부자들도 있습니다. 옆 나라의 쇼핑몰에서는 라오스의 큰손들을 위한 명품 브랜드관이 존재할 정도이고요. 또한 중산층 이상으로는 한국 및 일본 물품에 대해서 그 품질을 알고 비싸지만 좋다는 것을 인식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나라 전체의 인구 및 시장이 작아서 대기업이 진출해서 사업하기는 쉽지 않은 시장이지만 대박보다는 중박을 노리는 소규모의 기업 및 개인 사업가들에겐 여전히 기회의 땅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라오스는 인구도 적고 돈 없는 나라라는 인식만을 가져오셨다면 라오스의 중산층 이상을 타겟으로 한 그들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고부가가치 아이템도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는 생각도 해볼 만하고요. 과거 일본의 산업 및 유행을 학습하고 우리나라에 도입하여 성공한 사업들이 있듯이 태국 및 베트남 등의 트렌드를 스터디하여 라오스에 접목시키는 것 역시 방법 중 하나일 테고요. 단, 라오스는 라오스일 뿐 그들과는 또 다른 나라라는 것을 아시고 너무 그 유행을 맹신하시는 것은 금물입니다. 라오스라는 나라는 아직 젊습니다. 인구의 대다수를 여전히 젊은 층이 차지하고 있죠. 이는 국가의 경제력에 비해 소비율이 높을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돈을 많이 벌진 못해도 소득 대비 소비가 꽤 크다는 거죠. 제가 느낀 라오스는 미래에 대한 대비 및 걱정보다는 현재의 만족이 더 중요한 소비가 많은 나라였습니다. 게다가 저축을 잘 하지 않는 문화로 인한 단순 지출도 많은 모습이고요. 오늘의 행복을 즐기는 문화이기에 지금 구매할 방법이 있다면 큰 고려 없는 충동적인 구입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어쩌면 다른 나라의 저소득층에서 발생되는 소비 습관과도 유사한 모습이고요. 오래 쓸 수 있는 내구성 있는 조금 비싼 물품보다는 당장 예쁘고 조금 저렴한 물건에 소비가 쉽다는 특징을 보이기도 합니다. 라오스라는 나라를 와보신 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이야기인데요. 이는 개인적으로 보기엔 라오스라는 나라의 특징을 참 잘 표현한 것으로 느껴집니다. 이곳에서 뭔가를 체계적이고 정석으로 진행하려고 한다면 생각보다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입니다. 라오스에서 만든 절차와 순서에 따라 차근차근 룰에 따라 하는데도 말이죠. 또한 법, 국제적인 상식 및 라오스의 규정에도 금지하는 일들이 반대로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된다고 할 수도 없고 꼭 안 된다고 할 수도 없다고 표현하게 되는 거죠. 이는 이 문제의 열쇠를 쥐고 있는 일명 키 맨을 찾아내는 게 필수라는 점도 시사합니다. 키 맨으로 일이 진행되는 사회라는 것은 법, 규율, 규정보다 인맥과 로비 등이 더 효과적일 수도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이는 일명 후짝간으로 불리는 아는 사이와 모르는 사이의 차이가 큰 라오스 사회문화의 특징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절차대로 정석으로 했지만 차일피일 미뤄지며 결과가 마치 꽉 잠긴 금고 같다면 이 키 맨은 그걸 손쉽게 열어주며 결과를 보여주기도 하고요. 또한 키 맨을 직접 접촉하는 것보다 키 맨을 움직일 수 있는 중개인 및 브로커 또는 친인척과 접촉하는 것이 당연시되는 게 특징이기도 합니다.
라오스만의 특징이 아닌 대부분의 국가에 해당되는 이야기일 텐데요. 만약 라오스에 한국의 아이템을 가져와서 하는 사업을 한다면 한 번쯤 고려해 볼 만한 사항입니다. 예를 들면 한 식당을 아이템으로 잡았을 때 이 아이템으로 장사를 할 것인가 아니면 사업을 할 것인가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게 현지화인데요. 한식을 한국 식재료를 사용하면서 한국인이 직접 조리한다면 이는 한국인 손님들에게 극찬을 받는 식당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외국에서 느끼는 제대로 된 고향의 맛이니까요. 하지만 이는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소규모의 장사가 됩니다. 가격과 맛이 대다수의 현지인에게는 생소하기에 거리를 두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반면 대다수인 현지인들의 입맛에 맞춰 맛과 가격을 현지화한다면 아마 한국인 손님들은 적을지라도 압도적으로 많은 비율의 현지인 손님들이 방문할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이는 많은 종업원을 고용하며 나아가 프랜차이즈화까지 되는 사업이 될 수도 있고요. 어느 길이 더 좋고 성공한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수입적 측면만을 따진다면 어느 시장을 노리는 것이 더 큰 소득을 기대할 수 있는지는 어렵지 않게 판단할 수 있어 보입니다. 물론 한국인에게 환영받는 한식당은 현지인에게는 외면을, 현지인에게 환영받는 식당은 한국인에게는 좀 외면받는 모습도 있지만요. 라오스에서 한국의 아이템으로 사업을 시도한다면 아이템의 정체성을 고집하기보다는 철저한 시장 조사와 더불어 현지 문화의 이해를 바탕으로 한 적절한 가격 조정 및 현지화 전략은 선택보다는 필수에 가깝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제가 느낀 라오스의 문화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라오스 문화에 대해 어떻게 느끼셨나요? 댓글로 생각을 공유 바랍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이디아나 존스였습니다.